트위치에서 방송하기 시작했습니다. 네, 팔로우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게임 채널 로직캐스트의 알로직입니다. 오늘은 또 다른 떡밥을 들고 오게 되었는데요. 바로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에피 올라델레에 관련된 새로운 떡밥을 가져오게 되었습니다. 오버워치 공식 트위터에 이런 재밌는 게시글이 하나 올라오게 되었는데요. 보시면 이제 OR-15 Defense Units destroyed in confrontation with an unidentified assailant at Numbani Airport. No civilian casualties reported 이렇게 돼 있는데 이런 문구와 함께 이제 사진이 하나 같이 딸려 올라오게 되었습니다. 이제 대충 번역을 해보자면 신원 불명의 괴한들과 눔바니에 있는 방어 로봇 OR-15와의 이제 교전 중에 방어 로봇들은 대부분 파괴가 되었지만 인명 피해는 보고되지 않았습니다. 라는 뜻입니다. 이 사진들을 확인을 해보시면은 OR-15 방어 로봇들로 보이는 로봇들이 파괴가 되어서 벽에 움푹 패일 정도로 처박혀 있는 로봇도 있고, 그 다음에 다른 이제 로봇들은 이제 다 파괴가 되어 있는 그런 모습을 확인을 할 수가 있죠. 여기서 중요한 점은 왜 굳이 이 방어 로봇들의 OR-15라는 이름이 붙여져 있는가? 그건 지난번 떡밥 설명 때 보여드렸던 에피 올라델레와의 이제 인터뷰에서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. 에피 올라델레는 이제 인터뷰 도중에 로봇과 인공지능에 관심을 가지게 된 계기가 무엇이었냐는 리포터의 질문에 대답을 하기를 저는 제 발명으로 모두의 삶이 나아지게 하고 싶어요. 언젠간 우리 모두를 안전하게 지켜줄 수 있는 무언가를 만들 거예요. 예를 들면은 뭐 새로운 OR-15 로봇들 같은 걸 말이죠. 이루어진다면 얼마나 좋을까요? 라는 말을 남기기도 했는데요. 여기서 이제 보시면 새로운 OR-15 로봇들 같은 걸 말이죠. 라는 이 문단을 보시면 그때는 몰랐지만은 특정한 로봇 모델을 말을 했었는데 이제 보시면은 요번에 당한 로봇들이 OR-15 로봇이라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죠. 그리고 이 사진의 우측 하단 이제 확인할 수 있는 것은 이 현장을 찍은 사람이 에피 올라델레라고 되어 있는 것입니다. 에피는 이제 인터뷰 마지막에서 받은 상금으로 무엇을 할 것이냐는 질문에 비행기를 타고 어딘가에 놀러 간다고 했었는데 눔바니 공항이 이렇게 공격을 받은 것으로 보아 이 계기를 발판 삼아서 새로운 발명을 해내지 않을까. 그리고 그 새로운 발명이 저희가 알아보았던 그 사족보행 신영웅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. 대충 뭐 수호 로봇 정도가 될 것 같은데 뭐 <laughs> 많은 분들이 receiving, receiving transmission 아니면은 그 스타투의 추적자 <laughs> 많이 생각을 하시던데 거신이나 뭐 사족보행 영웅이면은 히트 판정이 넓지 않겠느냐 라고 이제 생각을 많이 하시더라고요. 그거는 일단 나와봐야 잘 알 것 같고요. 지금 눔바니가 오늘 PTR 서버가 300메가 패치가 잠시 있었는데 업데이트를 끝나고 이제 눔바니 맵으로 한번 와보니까 오늘 올라온 트위터 사진처럼 이렇게 바뀌었었습니다.
이제 이게 OR15 로봇 기종인 것 같고요. 그 에피 올라델레가 말했던 그거인 것 같고, 지금 보시면은 이게 방어형 로봇들인데 이게 다 부서져 있고, 그 다음에 위에 이제 저런 전광판 같은 것도 다 부서져 있고요. 그다음에 제일 중요한 점은 화물에 있었던 그 둠피스트 건틀렛이 사라졌다는 점. 이제 기존에 원래 여기 있어야 됐었던 둠피스트 건틀렛이 아예 사라졌습니다. 여기 보시면 이제 이
당신을 강화했습니다.
유리가 깨져 있고요. 이제 원래 기존의 눔바니 맵 목적이 여기 둠피스트 건틀렛이 안에 있고 이 화물을 이제 박물관으로 옮기는 게 원래 주 목적이었는데, 이제는 둠피스트 건틀렛이 없어졌으니까 어떤 식으로 목적이 바뀔지는 모르겠네요. 아무튼 맵 변화가 한 요 정도 되도록 하겠습니다. 서아프리카 억양을 구사하고 이제 사족보행인 여성형 옴닉이라는 굉장히 파격적인 캐릭터 설정을 가지고 있다고 이제 추정이 되는 이 앙코라라는 신영웅, 무슨 능력으로 찾아올지 굉장히 기대가 많이 됩니다. 아무튼 지금까지 게임 채널 로직캐스트의 알로직이었고요. 눔바니 공항이 공격받았다는 떡밥, 다음 주 중으로 아나가 나왔듯이 순식간에 나타날지 한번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버튼과 채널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